안녕하세요. 이제 앱인벤터로 본격적인 블럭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속도 센서를 이용하여 스마트폰이 흔들리면 그림이 지워지도록 합니다. 그리고 캔버스를 드래그하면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서 그림이 그려지도록 합니다. 캔버스 블럭의 논리 블럭에서 언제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선을 그릴 때 이전 X에서 현재 X로 이전, Y에서 현재 Y로 선이 그려지도록 제어 블럭 안에 블럭들을 위치시킵니다. 실행 버튼을 클릭했을 때 캔버스에 그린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분류되도록 합니다. 캔버스 블럭에 저장하기 블럭을 경로로 지정합니다. 확장 블럭의 ML4K 블럭에서 Goes Classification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이 블럭은 입력한 데이터의 분류가 끝났을 때를 제어하는 블럭입니다. 분류 레이블의 텍스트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텍스트의 합치기 블럭을 이용하여 빈 텍스트 블럭과 제어 블럭 안에 있는 가져오기 classification을 합칩니다. 신뢰도 레이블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빈 텍스트 블럭에는 신뢰도를, 제어 블럭에서는 confidence 블럭을 가져옵니다. 인공지능이 분류한 레이블의 이름을 음성으로 변환하도록 합니다. 음성 변환의 말하기 블럭과 텍스트의 합치기 블럭을 가져옵니다. 빈 텍스트에는 아마를, 아래에는 제어 블럭의 classification을 가져옵니다.